안녕하세요. 사랑을 안 준 몰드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, 진짜 제가 이게 몰드가 안 떠져서 사랑을 안 줬는데 이 안에 그릇이 있다 보니까 한번 열게 되었습니다. 진짜 저 진짜 사랑 안 줬어요. 저 진짜 이거 아, 이렇게 안에 안 굳, 안 굳어서 저 개무시했는데요. 아, 죄송합니다. 개무, 아, 무시, 무시했는데요. 한번 오랜, 이게 할까 말까 계속 고민했어요. 언제 열까 말까. 근데 드디어 오늘 거의 다 하게 됐네요. 봐봐요. 이게 안 굳잖아요. 어떤 사람 된다고 해서 만들었는데 진짜 저 실망했어요. 진짜 안 굳어요. 진짜 안 굳어가지고 저 실망했었어요. 어? 내 그릇은 어딨지? 이건가? 내 그릇이 숨어있네요. 이 검은색 거 보이시죠? 떠도던 떠도도도 헛! 제가 지금 집게가 없어요. 저 집에 핀셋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진심으로 저 사기당한 것 같아요. 사기. 어떤 사람 안 되, 된다고 했는데 왜 안 되지? 진심 사기당한 것 같아요. 이거 닦아주죠. 가죠. 진짜 오랜만에 열어봐요. 그래요. 이게 진짜 한 몇 달이 지났는데도 이게 안 굳은 거 보면 사기가 맞잖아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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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덜 굳었잖아요. 빛나는 거 보면 덜 굳은 거예요. 그치만 나의 아까운 그릇은 꺼내야죠. 내 아까운 그릇은 고치면 될 것 같기도 하지만 저는 기분이 아주 나쁘기 때문에 따다단 기분이 아주 나빠요. 사기가 당한 곧 꼭 껴르르르 껴르르르 다 이렇게 하고 완전 여러분, 그냥 몰드는요, 그냥 저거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만들지 말고 만들지 않는 게 최선의 방법일 것 같네요. 제 밥그릇이 날라갔어서 이거예요. 어, 밥그릇 개불쌍해. 아, 이거 알칼라이만 낭비했었어. 내 소중한 밥그릇. 이거 하나 육백 원인데 전 육백 원 낭비한 거랑 마찬가지였어요.
이 죄를 반성한다. 아직까지는 아니야. 이거에 좀만 해서 이건데 이게 밥그릇이라고? 왠지 밥그릇이 살짝 바뀐 것 같다. 이거예요. 나 필요한 거, 필요 없는 걸 뭘 줬었나? 그치만, 그치만 없는 거보단 나아요, 여러분. 여러분 이거 어떡하지? 굳혀야 되겠어요. 굳히면요 잘 안 묻거든요. 이렇게 굳히면요. 오호라. 굳히면 이게 잘 안 붙어가지고 좋아요. 음흠. 썩썩을 해주시죠. 아니 휘핑 이거 액계 다 돼가죠, 여러분? 근데 액계는 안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라고. 액계는 안 된다는 사실. 진짜예요. 액계가 되면 진짜 있겠죠. 그치만 넣어보는 저 황당. 이 식소다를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. 진심 되면 황당한데. 근데 이게 천점으로 받는 건가 잘 모르겠지만 이게 안 돼요, 백 퍼센트. 봐봐요. 몰드는 실패하였고, 여러분 이런 걸로 잘 속지 말고 그냥 안 하시는 게 나아요. 모유마루 떼거나 그냥 하시는 게 나아요. 저처럼 이렇게 속아가지고. 속진 않았지만 그치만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액계를 만들기 위하여. 난 액계를 만들 거야. 아무리 누가 봐도. 제가 왜 액계 만드는 줄 알아요? 빨리 청소하기 위하여. 유규. 지금은 손에 묻고요. 손에 묻어도 뭉치기만 하면 돼요. 왠지 알아요? 한 번에 끄고 갈 수 있기 때문에. 여러 번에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. 이것 때문에. 자, 식소다는 많아가지고 이런 걸로 낭비해도 괜찮아요. 이런 거 다 닦으면 되니까. 오, 봐봐요. 이렇게 되잖아요. 아, 저는 원래 말이 없어요. 제 영상 찍으면 다 말이 없다고 제가 말을 많이 한 것 같아. 음, 이게 식소다는 역시. 아, 이거 저 아이클레이 넣은 거 맞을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뭉치죠.
원래 천사점토 같으면 안, 안 좋아하잖아요. 음. 딴 것까지 끌기 위하여. 딴 것까지 끌고 오면 아주 손쉽게 깨끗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진짜 진짜 그냥 액상 실리콘으로 하시는 게 저는 추천해드립니다. 청소하는 것도 진짜 힘들어요. 아, 이상한 제가 말투를 한다면 양해 부탁드려요. 제가 원래 그 저희 지하 지역의 특성한 말이거든요. 아, 특성한 말까지는 아니어도 그렇지만 제가 자주 쓰는 거라서, 아, 자주 안 쓰는 것도 있는데 좀 쓰긴 쓰는 거예요. 어, 죄송합니다. 여러분, 이 케이스는 천 원짜리로 샀는데 여기에 원래 여긴가? 아, 여기에 저 어떤 점토가 들었어요. 솜털 점토 같은데 솜털 점토 같았어요. 왠지. 그렇지만 여러분, 이건데요. 이렇게 하죠. 진짜 한 방에 할 수 있어요. 완전 알클라 아닌가? 천점인가? 어쨌든 몰라요. 제가 이거 만들고 한 번도 신경을 안 썼기 때문에. 제가 이 왜 샀냐면 이 케이스 때문에 샀는데 집, 집게 때문에도 하기, 하네요. 집게가. 제가 어머니께서 청소를 하다가요. 제, 제 책상 정리를 하다가요. 아, 옛날 때 제가 음, 다이소에서 후, 다이소에서 저희 어머니께서 안 사셨을 때 그때 어, 조그만한 말을 시켰을 때 그때 제가 물품 놔뒀는데 청소하면서 다 어디 놔뒀는지 모르겠지만 없네요. 이상으로 헉 청소했다. 청소했다. 액괴도 만들고 청소도 하고 헉 춘재. 일단은 이거 올리고요. 이거 한번 소개하겠습니다.